원투바퀴인데 이거 트런들 캐리 아니야 워익 캐리 케이틀린 꽝! 아, 못 썼고요. 이거 이 코 삼성이기 때문에 일 코 삼성 못 잡는다. 하지만 파쇄! 파쇄! 파쇄 묻었고요. 이거 파쇄가 크다? 초월!
내가
아, 이거는 봐봐 여러분들. 솔직히 학자 먹고 학자 가도 되거든요. 가엔 모렐이라. 아까 이렇게 해서 이 등 하긴 했는데 여기서 만약에 봉쇄자가 안 겹치면 안 겹치면은 그냥 가카그케 가도 돼요. 안 겹쳤죠 이거 웬만하면. 학자는 솔직히 그 이 학자 사 학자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괜찮은데 그, 그 조금 아까워. 골드 치곤 아깝긴 해. 이거 먹게요. 이거는 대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판은 좀 얘기 많이 하면서 여러분들과 진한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이거 거결, 피바, 이거는 나중에 뭐 구인수나 모렐 같은 거. 가렌 너프는 괜찮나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봉쇄자 있을 때는. 이거 이자가 안 되거든요. 카사딘을 케이틀린을 팔아야겠다. 어차피 봉쇄자면 사봉쇄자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봉쇄합니다. 여러분의 어떤 그, 어? 그 봉쇄합니다. 카밀? 고철, 고철장이지 이거. 와, 이 사람 미쳤어요. 고철장. 이 사람이 만약에 순방 못하잖아? 그럼 이분 잘못이야. 이분 파일럿 잘못이야. 고철장을 먹고 초반에 고철장 짓고 남들보다 템 한 완제템 세 개 많게 오 라운드 진입하는데 순방 못한다? 이건 이 사람 잘못입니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운이랑? 이러면은 봉, 봉비, 일단 봉비 쓰고 봉비.
난 할 수 있어요.
이거 뭐 이거 사렙 상점 맞아? 근데 그레이브즈 같은 거 안 나와?
내가 선두에 서겠다.
아, 이거 그레이브즈 죽었나요? 봉쇄자 못 넣네 이거. 까비. 이거 귀한데? 가카그케인데 그케가 럭스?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럭스를 그냥 용병으로만 쓸게요. 초월? 이거 가렌 덱은 초월 좋다며. 여기서는 피바부터 일단 만들게요. 피바부터 만들게요. 피바부터 음전자.
내가 선두에 서겠다.
좋네요. 초월을 받을 새가 없네요.
싸울 준비 됐나?
나 용병 아닌데, 용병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이 맞고 있지? 여기서 한 대 더 맞고 돌리느냐? 맞은 김에 한 대 더 맞는다? 세라핀. 어, 봉쇄자 가레, 그레이브즈 좀 좋은데. 초월 받으면 다 잡는 거야. 여기서 연패 끊어도 돼요, 솔직히. 뭐, 패, 연, 크립전 국룰 필요 없으니까 이겨줘, 이겨줘. 예, 그 필요 없. 아, 타겟팅 자꾸 바뀌는데요. 맞나요? 지멋대로 타겟팅! 지멋대로 타겟팅 이거. 다 잡, 다 잡자, 이거 다 잡자.
쭈빼기 쭈빼기.
초월 가렌은 막을 수 없었다. 피바.
적 위치 확인.
블루까지 나오냐, 이거. 야야야, 근데 템이. 이거 왜 가지?
바짝 추적 중.
좀 많이 띄울게. 아. 아, 코그모 이거 띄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여러분들?
적 위치 확인.
멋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운빨이에요.
템 써야 되는데. 쇼진 케이틀린 꼭 필요? 근데 구원 쓰면 워모그도 사라지. 이온 충격기는 쓸 수 있다? 이온 충격기를 그럼 저, 저기 카사딘한테 넣을까? 공세자니까?
살점보다 강하다.
코그모까지 뽑을게요.
당신을 보호하겠.
블리츠 크랭크. 이렇게 삼성 많이 보는 거 좀 극혐이지만 뭐 사십 원까지만 돌리자. 뭐야, 나이스. 이러면은 서풍 무조건 안 당하고 저격수 못 받는 거 좀 킹받나 이러면? 일단 그레이브즈 뒷배치라서 아 땡겨졌네요. 일단 뒷라인 터졌고요. 케이틀린 궁 쓰나요? 케이틀린 전사. 하지만 가렌이 또 메인이기 때문에. 돌연변이 지금 뭐냐? 만화감사. 이건 초월도 있고 무조건 이깁니다.
쭈빼기.
유미 도망갔지만 쥐한테 도망갔네.
쭈빼기.
고양이가 쥐한테 도망가네요. 콩과제리 봉쇄자. 아, 전율? 전율 갈까 축복 갈까? 근데 이거 케이틀린이 이거 딜이 크기 때문에 전율 축복하면은 얘가 전율보다 많이 받긴 하고, 이거 피업을 초반에 할 필요가 없죠. 후반에 피차는 애들이기 때문에. 연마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돌리자? 블리츠나 이런 것까지 초월이기 때문에
싸울 준비 됐나?
좀 잘 나오네. 근데 그리고
금속은 살.
아 모래 없거든요 일단 여기. 서풍 에반데. 아 케이틀린, 우리 케이틀린 궁 쓰냐? 썼다. 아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근데 블리츠 크랭크가 또 끌었네. 심장 뭐야? 삼십 원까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왜, 왜 끌었어요? 두 번 쓴 거야 블리츠가? 졌나 근데? 초월 받았고요. 우리고 머리 한 방에 깰 수 있어요. 코그모가 때리는 건가? 뭐야, 뭔 데미지야 이거? 아 이온 충격기인가? 뭐지? <laughs> 십 원까지. 아니야 아니야. 이기죠. 우르곳 이성 완성된 덱인데 이겼죠. 이거 모렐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모렐이 없는 리산드라라서. 어 코그모 좀 많이 넣네. 블루.
템 제보 받습니다. 이거 뭐 할까요?
공격은 언제 해요? 내 목소리를 따라와.
야, 모르겠는데. 초월과 대천사 한꺼번에 받아서. 근데 나 업해봤자 넣을 게 없어서 돌린 거긴 하거든요. 이제 리로 그만 돌릴게 이러면.
두려움에 떨어라 살덩이를.
상대가 안됩니다. 초월이, 초월 터졌고, 이런 식으로 초반에 연패 대깨 봉쇄자 나올 때는 대깨도 나쁘지 않다. 아, 근데 카센 죽었네요. 스킬 못 썼는데 워윅 엄청 센데요. 워투바퀸인가? 워투바퀸인데 이거 트런들 캐리 아니야. 워윅 캐리 케이틀린 꽝! 아, 못 썼고요. 이거 이 코 삼성이기 때문에 일 코 삼성 못 잡는다. 하지만 파쇄! 파쇄! 파쇄 묻었고요. 이거 파쇄가 크다? 초월! 머리 쪼개면서 보내줍니다. 봉쇄자? <laughs> 이러면은 누구를, 아, 코그모, 코그모 봉쇄자? 코세자? 코봉이? 맨발의 코봉이 덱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맨발의 코봉이 덱 나왔습니다. 맨발이지? 맨발이네. 좋아, 걸렸다. 맨발의 코, 그브까지? 나 연패 후 연승인데요.
피 흘릴 시간도 없어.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얘도 봉쇄자 아닌가요? 아, 얘는 근데 신발을 신어가지고 맨발이 아니에요. 맨발에 코봉이 하려면 맨발이어야 되는데, 어, 맨발의 코봉이 덱. 나이스 케이트 나이스고요. 맨발에 코봉이 이거 쉴드량 장난 아닙니다. 절대 안 죽고요. 돌연변이까지? 이러면은 봉쇄자 개, 계속 받는다? 여기서 up, up하고 코그모 죽나요? 일단 이거 이거 블리츠가 막아주고, 역시 빅토르가 만든, 아 바로 죽었는데요. 봉, 봉금호 안 죽죠? 봉금호 죽었는데요. 하지만 원래 메인은 가렌이었기 때문에 초월받은 가렌, 일단 카사딘이 마나 약탈했고요. 스킬 쓰기 전에 머리 쪼개면 됩니다. 이온 충격기 죽으면 안 되고, 아, 어, 죽었지만 탈론 꽤 세네 이거. 안 달죠, 안 달죠? 오봉세자, 오봉세자 안 달아요, 안 달아요. 와우! 안 달죠? 안 달죠? 피 안 보이는 거 <laughs> 이거 레전드네요. 좋았습니다. 니코! 니코 필요 없는데.
당신을 보호하겠.
케이틀린. 저거 와, 이제 저거 딩거! 와! 어 뭐야, 안 죽었어 왜? 와, 저 사이로 하여튼 저 사이로 들어갔죠. 케이틀린의 그 눈썰미 우르르 해서 몽골인 부럽지 않은 궁으로 노인 공격하면서 딩거 바로 잡습니다. 일 코 삼성이 삼 코 삼 잡는 현장. 케이틀 하세요. 카이사. 이거 돌연변 이걸로 받자.
난 여길
도전자라서. 데나이 쓰고 니코 여기다 쓰면 되겠죠. 아, 여기도 삼성, 삼성 덱인데 화세 각 지대로 나왔지만 수훈이네요. 아, 일단은 저 탈론한테 죽으면 조금 어 일단은 갑자기 가렌이 아래로 오는 현상. 그랩한 거 타들어왔다가 이거는 버그 아니고. 와, 바로 죽는데요 그냥? 코그모 바로 죽이는데요 그냥? 맞아 이거? <laughs> 이거 욕, 욕설하면서 집에 갑니다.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난 견제 안 할 거야 그죠? 너희가 해.
그래, 내가 징크스다.
제발. 우르고 일단 정조준 했고요. 아, 딴 사람 만났네요. 아! 심장은 피했지만 죽음은 피하지 못하는 코그모. 하지만 아까 이긴, 이긴 전적이, 전적이 있거든요. 아, 이거 암살자를 요즘에 암살자 하도 안 만나다 보니까 케이틀린 궁 아, 못 썼고요. 피오라. 아, 집행자라도 받을 걸 그랬나 이거? 졌는데 이거 졌는데? 일단 우르고만 지면 돼. 우르고만 지면 돼요. 아, 제발. 아, 근데 저 하, 하딩이 죽었는데? 나는 졌어요. 이겼어요? 어? 이겼어요? 어, 아으, 제발. 아우, 아깝다, 아깝다. 어, 보냈다. 우르고 나이스! 우르고 갔고요. 이름 일 등입니다. 고학, 고학 안 주는 센스. 육봉세자 없냐? 육봉세자? 아, 이건데. 이거 집행자가 낫지 않을까? 아, 근데 백스 올리는 건 탈론 의미, 올리는 건 의미 있는데. 근데 박스 칠게요, 일단. 나위 고학.
제발 또 하이머딩 노리냐? 못 노리냐? 아, 못 노릴 것 같은데. 룰루 잡았고요. 이호 충격기 블리츠크랭크 그래 한 번 더 했고, 이거 지나? 코그모가 와, 가렌 딜 엄청나긴 하네. 여기 졌다. 근데 빙고가 여기 이어져. 나이스. 이러면 일 등가 좀 나옵니다. 여기서 참는 게 더 맞을까? 아니면 집행자라도 하나 하자 이거. 왜냐면 사이온이라도 올려야 되기 때문에 배치 페이크 한번 하면 될 것 같고. 아, 그래요? 그럼 탈론이 열겠네? 맞네. 그럼 탈론이 무조건 원해. 좋아. 그럼 무조건 넣자 그러면. 뭐 집행자 이미 들어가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집행자 들어가 있었는데요. 근데 아까 왜 탈론이 안, 안 얼었어요 왜? 아, 수은이라서? 뭐야 집행자 그럼 에반데. 완전 구석에 놓을걸 이거. 근데 이거 그래 코그모가 딜하고 있어요 아까보다는. 더 공세자. 아, 이거 이길만 하죠? 병호대 필요 없고 탈이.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네, 이거 그래 먹긴 했는데 이, 이 공세자 그레이브즈라서 오래 버티면 좋아요. 이온 충격이 했고 징크스 공사구에 광역딜 딜량 없, 없었는데 치가 묻혀주면서 와 파세 묻혔고 파세 뭐야 이거? 그브 파세 나이스! 엄청난 연패 수령에서 공세자 대게 믿음으로 간 가카그케로 일 등 가져갑니다. 나이스 콸콸콸 우르후.